콜라보 카페 그런 건 해보고 싶긴 하다. 근데 하면 뭐해? 다 그냥 TV 같은 거 있으면은 거기다가 두근어질 틀어주고, <laughs> 하얀님 이번에 신곡 틀어주고, 돈돈돈 틀어주고, 메뉴 뭐 나올까 메뉴. 그 아시 딸기 케이크 나와? 난 당고는 진짜 꼭 팔고 싶어. 당고. 뭐 솔직히 당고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당고는 진짜 팔고 싶다. 낭수 초코송이? 와, 너무 좋은데? 사실 그냥 초코송인데 낭수 초코송이랍시고 그 원래 그런 거 <laughs> 아닌가요? 아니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아니 솔직히 막 가성비 이런 거 생각하면서 가는 거 아니잖아. 팬심으로 가는 거잖아. 응? 거기서 막 이게 뭐 카페에서 먹으면 사실 얼만데 <laughs> 이하얀 사골국은 누구야? 이하얀 사골국은 진짜 존나 너무했잖아. 아, 민규버거! 아니 근데 님들아, 민규버거는 진짜 꼭 팔아야 돼요. 민규버거는 일단 우리 입장에선 이득이야. 일단 판매자 입장에서는 이제 원가 절감이 되니까 개이득. 근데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고증 살렸으니까 개이득. 인정? 아, 민규김밥은 좀 named value가 좀 떨어지고 민규 버거에 비해서. 아니 개퍼킹 노맛이에요. 내가 이렇게 먹는다라는 거를 체험해볼 수 있는 건데 애구들이 바둑돌들이. 응? 이게 민규버거구나. 개뻑뻑해. 하지만 우고님은 이렇게 드시는구나. 이런 맛으로 가는 거죠. 민규버거. 난 딱 됐다. 민규버거, 당고, 뭐 그 아시 딸기 케이크 진짜 많이 양보하면 그것까지. 낭수님은 뭐, 아 근데 초코송이 너무 양심 터졌다. <laughs> 아니 그냥 싸제품 갖다가 그거 그대로 접시에 올려줘서 파는 거 너무 양심 터졌고, 차라리 그렇게 하자. 그냥 초코 쉐이크나 아이스 초코인데 이제 이름은 초코송이 드링크 뭐 이렇게 해가지고, 응? 거기에 이제 막 웨하스 이런 거 꽂아주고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? 감귤맛 <laughs> 에이드 천재다. 87님은 감귤맛 에이드 팔자. 감귤맛 87에 감귤맛 에이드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감귤맛 에이드인데 파란색인 거지. 아, 좋은데요? 파란색 음료인데 감귤맛이야. 하야테님은 뭐 할까? 하야테님은 사실 하야테님은 맥주나 술 팔아야 되는데 근데 안 되죠. 이제 주류는 팔면 안 되죠. 하야테님은 뭘 팔아야 돼? 그래, 그냥 뭐 도넛이나 막 그런 건데 방사능 모양 뭐 그런 거인 걸로. <laughs> 돼지 불고기 좋다 좋다. 기간 한정 메뉴로 불고기 덮밥을 팔자. 한돈 말고 이제 하야테돈 <laughs> 테돈 덮밥, 테돈, 아 텐돈 말고 이제 테돈. 테돈 좋은데 테돈? 하야테 덮밥 테돈. 근데 이제 시키면은 불고기 덮밥 딱 나오는 거지.
재밌다. 태돈 좋다. 기억해 놓으세요, 여러분들. 태돈. 하얀님 사골국은 진짜 너무 너무하고, 하얀님의 그 컬러감을 생각하면은 딸기 요거트 스무디 뭐 이런 게 좀 어울리지 않나? 흰색하고 빨간색이니까. 아니면은 막대사탕? 아, 근데 막대사탕은 먹기가 좀 나빠서 재밌긴 한데. 크림 파스타? 근데 카페에서 막 그런 식사류도 팔긴 해요? 진짜 모름. 음료나 디저트만 파는 거 아니야? 카페니까? 아니 뭐 브런치 이런 거 파는 카페도 분명 있지만 보통 흔히 그 콜라보 카페라는 거를 내가 가본 적이 없어서. 아, 거기선 팔아요? 아, 진짜? 딸기 요거트에 그 뼈다귀 모양 과자 올려주자. 그 개껌 모양인 거. 재밌다. 그냥 막 아무 얘기나 하는데 재밌네. 아, 그냥 애견용 메뉴를 팔아버려? 아, 요즘에 근데 그런 거 많더라. 막 버거킹에서도 강아지 간식 따로 팔고 막 그런 식당 있더라고요. 우리도 이제 반려견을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메뉴, 이하얀 껌 뭐 이런 거. 아니 근데 만약에 그 위치가 근데 한 곳에서 할 거 아니야. 뭐 예를 들어 서울이야, 뭐 홍대야. 그러면은 님들 다 한 번쯤은 올 수 있어? 내가 막 부산 살고 그러면 안 갈 것 같은데? 습. <laughs> 그래도 가? 너무 먼데. 가고 싶은데 못 가지 않을까요? 그럼 그냥 못 가는 거지. <laughs> 칠레에 열어도 찾아감. 아, 근데 저게 진짜 팬심이다. 지구 반대편도 간대. 무조건 무조건이야. 뚜뚜르뚜르뚜르.